Why and how we behave. 인간행동 왜 그리고 어떻게. 박명희입니다. 전번 시간까지 세 번에 걸쳐서 벼랑 끝에 서 있는 사람들 세 부류, 즉 지속적으로 불안정한 경계성 인물, 의심하는 편집성 인물, 또 괴이한 분열형 인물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그들을 도와주기 위해 크리스천 공동체에 거는 기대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첫째, 최악의 경우에 대비하라는 것인데요. 이들이 정신병 상태에 빠지기 쉽다는 것은 교회 직원들이나 성도들이 이런 일이 일어날 것에 미리 대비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런 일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생긴다는 것을 알고 그들에게 임박한 위기가 무엇인지 주의해서 살펴보아야 하는데, 이런 위기는 대부분 예고 없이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어떤 발전 단계를 거쳐서 일어나기 때문에 미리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서 학년의 시작과 끝, 결혼, 아이의 출생, 부모나 배우자의 투병과 죽음들은 미리 예측할 수가 있는 것들이죠. 이 사람들이 위기를 당했을 때 자발적으로 전문 의사의 치료를 요청하지 않더라도 교회의 사역자들과 성도들은 이런 위기에 개입해야 하는데, 직장을 잃었을 때, 배우자와 별거하거나 이혼을 하게 되었을 때, 그리고 이와 같은 위기를 당했을 때 이들은 다른 사람의 동정을 가장 잘 받아들이죠. 이런 위기 상황에서는 전화로 안부를 묻는다거나 방문하는 것이 적합할 뿐만 아니라 때로는 그들 자신이 이것을 기대하기도 하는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바로 이 점이 교회나 사역자가 의사보다 더 유익한 점이죠. 우리가 이런 사람들의 위기에 개입해도 그들이 이미 정신병적 증세를 보일 때는 의사의 도움을 즉시 받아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 대비해서 의사들과 연관을 맺어 놓는 것이 좋은데, 인격장애를 가진 자들이 정신병적 증세를 보일 때를 대비해서 우리는 이런 의사들의 친한 친구라도 미리 알아놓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환자와 의사를 연결해주는 교량 역할을 할 수도 있을 것인데, 그들이 허락한다면 우리는 그들을 데리고 의사에게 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있을 장소를 제공하라는 것인데요. 병원에 입원 치료를 받은 후에는 이 사람이 어디서 살아야 하는가가 심각한 문제가 되는데, 그가 반복해서 이런 일에 빠지기 때문에 가족들은 이미 지쳐버렸을 수도 있죠. 가족이 아예 없는 경우도 많은데 대도시의 사회단체에서는 이런 사람들이 집단으로 모여 살도록 조치를 취하기도 하고, 그들이 각자 독립해서 살 수 있는 능력을 키우기까지 그곳에서 생활하게 하며 도움을 줍니다.
이런 사람들은 학교나 가정에서 생활하기에는 너무나 민감하게 상처를 받고 또한 병원에서 오랫동안 머무르려고 하지도 않죠. 이런 사람이 있을 장소를 제공해야 한다는 필요성을 느껴 이 일을 돕는 교회도 있습니다. 켄터키주의 렉싱턴에 있는 트리니티 침례교회는 주일학교의 정신박약자들을 위한 특별반을 만들 필요성을 느껴서 이 소식이 마을에 알려지면서 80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주일학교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세월이 흘러 이 사람들의 부모들이 거의 같은 시기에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데 교회는 자금을 모금해서 이 사람들이 생활할 수 있도록 농장을 구입했습니다. 이 주일학교에서 가르치던 부부가 중년의 진로를 바꿔서 농장에서 이들을 돕기로 결심하여 교회는 그 부부를 고용했고 그들은 이 농장에서 일하며 정신박약자들을 아들과 딸로 삼고 보살펴서 이제 이 농장은 농장으로서 제 구실을 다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의 일환으로서 교회는 이처럼 정신적으로 안정을 찾지 못하는 자들에게 거주하고 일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볼 만하죠. 정신분열증 환자들이나 정신병성 우울증에 걸린 자들처럼 이들도 있을 곳이 없고 일할 곳도 없는 외로운 사람들인 거죠. 정신의학자들은 정신질환자들의 증상을 효과적으로 치료하고 있는데 그러나 이것으로 그들의 문제가 모두 해결된 것은 아닙니다. 트리니티 침례교에서 심각한 정신적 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보살피는 것처럼 우리 또한 사람들의 기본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희생적 헌신과 사랑을 베풀어야만 하는 것이죠. 크리스천 공동체에 거는 기대 세 번째는 크리스천의 소명에 대한 해석을 다시 하라는 겁니다. 크리스천 공동체는 사람들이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서로 돌아보며 분명한 정체성을 갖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살도록 도와줘야 하는데 크리스천은 이 모든 면에서 체험을 해야 하죠. 존 번연은 자신의 영혼이 하나님의 성을 찾아가는 동안 겪었던 고난을 기록하고 자신의 아내와 가족이 어떻게 그곳에 도달하였는가를 기록했습니다. 교회는 삶의 여러 면에서 성도들에게 영향을 미치는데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학교 생활을 원만히 하는 것, 배우자를 선택하고 결혼을 결심하는 것, 어려움을 겪는 부부나 가정을 상담하는 것, 또는 이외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 결정을 내리는 것 등에 대해 교회는 영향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돕지요. 그러나 교회의 도움을 청하는 일은 거의 없죠. 그러므로 우리는 조용히 인내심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위해 가지신 목적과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존재하게 하신 의미와 목적이 있고 그분은 또한 이들을 사랑하시죠.
하나님은 이들이 거할 장소가 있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이들을 돌보면서 이러한 사실을 확인하고 힘을 얻어야 하겠죠. 우리가 그들을 돌아보는 것도 하나님께서 이들을 위해 가지고 계신 계획을 찾아내기 위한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존재하게 하신 뜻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들이 영원히 정신질환자로 남는 것만은 결코 그분의 뜻이 아니죠. 그분은 그들에게만 유일하게 있는 은사를 찾아내어 그들이 여기에 인생을 투자하기를 바라십니다. 우리는 그들과 함께 그들의 은사를 찾아가는 신실한 믿음의 공동체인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함께 살면서 그들을 격려하고 함께 기뻐하는 격려의 공동체, 기쁨의 공동체인 것이죠. 네, 오늘까지 네 번에 걸쳐 벼랑 끝에 선 사람들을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부터는 가면을 벗은 후 After the Masks are Gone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